안녕하세요. 부산 진구 서면에서 수리를 보내주신 부라더미싱 SF100이라는 이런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지금 보통 보면은 이제 가마 타이밍이 틀어졌다 그러죠. 이 부분 바늘과 윗실과 아래실을 결합시켜주는 훅이라서 요 날카로운 부분이 방향이 틀어져서 전체적으로 못 들어 올려졌고요. 그 다음에 후진 버튼이 이상이 있었던 기계입니다. 전체 분해를 해서 지금 정상 바느질이 가능한지를 테스트하는 이런 영상입니다. 이게 전체가 실이 엉켰을 때 이 폴리 바퀴를 심하게 힘을 줘서 돌리면은 가마가 틀어진다 그러죠. 이쪽에 실을 못 걸어주는 수평 가마에서 발생하는 문제가 지금 종종 있습니다. 벨트 정상이고요. 실책이 정상 작동되고, 조정을 마친 후에 조립해서 다시 박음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수리를 마치고 2번, 3번 밑으로 5번 실을 끼우실 때는 앞으로 뒤, 앞에서 뒤로 미실을 끌어올리고 나란히 옷감을 뒤로 젖히고 도로발을 내린 상태에서 박음질을 하게 됩니다. 가장 중요한 박음질이 지그재그 바느질이죠. 소음 없이 박음질 아래실 위실 정상으로 박음질 돼서 나오고요. 그 다음에 직선 기능, 직선 바느질, 버튼을 눌렀을 때 후진 버튼을 눌렀을 때 후진 바느질, 마지막 누빔 바느질. 수리를 마치고 부산으로 보내지는 부라더미싱 SF100 제품 시험 바느질을 마지막 테스트 바느질을 하는 영상이었습니다.